네, 오늘은 오병이어 기적입니다. 너무나 유명한 기적이라서 우리가 참 많이 들어본 이야기죠. 인생의 궁핍과 부족함, 기타 여러 가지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지 그 비결에 대해서 교훈을 주는 내용입니다. 내 인생의 문제가 너무 커서 내 힘으로 감당할 수 없을 때 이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은 무엇인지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세 가지로 그 비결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시선을 하나님께 두어야 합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나게 되면 자꾸 그 문제에 시선을 두는 경향이 저희들에게 있습니다. 문제를 주목하고 묵상하고 바라봅니다. 그러니까 문제에 사로잡히게 되죠. 문제에 깊이 빠져들어서 헤어나지 못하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문제에 이렇게 집중하다 보면 그 문제가 자꾸 커집니다. 그리고 나를 압도해버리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를 도와주실 수 없는 그런 상황 속에 우리가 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문제가 생길 때 중요한 것은 그 문제에서 내 눈과 마음을 떼어놓는 겁니다. 분리하는 겁니다. 그리고 내 시선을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십육 절을 읽겠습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갈 것 없다. 너희가 먹을 것을 주라. 지금 굶주린 사람들이 이만 명이 모여 있습니다. 장정만 오천 명이니까 합치면 이만 명 정도 되는 사람들이 먹지를 못해서 굶주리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이 문제를 너희들이 한번 책임져 보라고 말씀을 던지셨습니다. 그런데 제자들이 무슨 힘으로 돈도 없는데 이만 명의 굶주림의 문제를 해결할 수 있겠습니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너희는 그럴 만한 능력이 없다라는 자기 인식을 분명히 하라는 뜻으로 이렇게 말씀을 주신 것입니다. 제자들은 해결할 능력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 문제에 집중하고 또 자기 자신의 무능력에 집중하다 보면 어떻게 될까요? 낙심하고 절망하고 고통에 사로잡히게 되겠죠. 자, 그러면 이제 예수님께서 이 문제를 해결하시는 방법을 이제 보여주시는데 십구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게 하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시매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예수님이 이제 문제를 풀기 위해서 액션을 취하셨습니다. 첫 번째 액션이 뭐냐 하면 하늘을 우러러 보셨다는 것입니다.
모든 문제에서 시선을 떼어서 하나님을 주목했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주님의 문제 해결 방식은 시선을, 눈과 마음의 위치를 바로 잡는 것이었습니다. 마음 중심을 바로 잡는 것이었습니다. 무게중심을 문제에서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이었습니다. 여기가 출발점입니다. 자, 우리의 가정에 문제가 생겼어요. 자식의 문제가 있습니다. 배우자에게 문제가 있습니다. 경제적인 어떤 어려움이 있습니다. 이런 여러 가지 인생의 어려움과 문제를 만나면 먼저 해야 할 일이 뭔가? 문제에 가버린 내 마음과 눈을 떼어내어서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빨리 그 작업을 해서 문제를 해결해 주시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 내 시선을 둘 때, 가져갈 때, 그때부터 하나님께서 이제 일을 시작하십니다. 오늘 본문이 그 이야기를 하고자 하는 것이에요. 시편 백이십일 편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까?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하나님 여호와께서로다. 여호와께서 너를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시며 너를 지키시는 이가 졸지 아니하시리로다. 시편 백이십일 편을 지은 이 시편 기자는 어떤 위기 속에 있습니다. 이제 삼 절부터 마지막까지 보면 하나님께서 너를 도와주시고 영원히 내가 너를 떠나지 않고 출입을 지켜주시겠다는 약속을 하나님께서 하십니다. 액션을 취하세요. 근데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게 된 이유가 일 절에 있습니다. 일 절에 봐보시면 내가 산을 향하여 눈을 들리라. 나의 도움이 어디서 올꼬? 나의 도움은 천지를 지으신 여호와에게서로다. 지금 문제와 위기가 찾아왔습니다. 근데 시편 기자의 시선이 어디에 가 있습니까? 문제가 아니죠. 문제를 뛰어넘어서 천지를 지으신, 나를 도와주시고 내 문제를 해결해 주실 수 있는 능력을 가지신 하나님께 마음과 눈, 시선을 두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이제 액션을 취하시는데, 내가 너를 도와주고 붙잡아주고 해와 달이 너를 해치 못하도록 너의 출입을 내가 지켜주겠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가 생길 때 가장 중요한 것은 나의 시선을 문제에 떼어내어서 하나님께로 가져가는 것입니다. 삼손의 이야기를 보시면 삼손이 여자에게 눈이 가 있었습니다. 마음이 가 있었죠. 시선을 늘 거기에다가 두고 살았을 때 두 눈이 뽑힙니다. 그리고 블레셋 원수에게 잡히죠, 포로로. 그래서 연자 맷돌을 돌리는 노예 신세가 되었습니다.
그런데 삼손이 인생의 마지막 결론을 어떻게 맺냐 하면 그의 시선을 다시 하나님께로 가져갑니다. 원수들에게 둔 것도 아니요, 자기 자신의 비참한 상황 속에 두는 것도 아니요. 다시 한번 그의 시선을 하나님께로 옮겨놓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하나님께서 액션을 취하시죠. 삼손에게 힘을 돌려주십니다. 삼손의 기도에 응답하십니다. 기적을 일으켜 주셨는데 원수 삼천 명을 죽이는 승리를 맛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문제 해결의 첫 번째 비결, 우리의 시선을 문제에서 떼어서 하나님께 가져가는 것입니다. 두 번째 문제 해결의 비결을 보겠습니다. 그것은 감사입니다. 감사. 예수님께서 시선을 하나님께 가져가 무엇을 하셨는가 보시면 축사를 하셨다고 되어 있습니다. 십구 절 읽겠습니다. 무리를 명하여 잔디 위에 앉히시고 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사 하늘을 우러러 축사하시고 떡을 떼어 제자들에게 주심에 제자들이 무리에게 주니. 여기 축사라는 단어가 나오는데요. 원어를 찾아보니까 욜로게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의 뜻이 찬양하다라는 뜻입니다. 그런데 마가, 누가, 요한복음의 오병이어의 기적 사건을 보면요, 이 축사라는 단어가 유카리스테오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이 단어는 감사하다라는 뜻입니다. 오늘 본문에는 praise라는 단어를 썼고요. 다른 사복음서에서는 thanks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시선을 하나님께 두시고 하셨던 것은 감사 찬양이었습니다. 우리가 보통 감사하고 찬양할 때는 언제일까요? 문제가 해결되면 그때는 시키지 않아도 저절로 감사하고 찬양합니다. 우리 집의 경제 문제가 기적까지 풀렸습니다. 하나님 정말 멋져요, 감사해요, 사랑해요, 찬양해요. 문제를 풀어주실 때 우리는 그때 감사하고 찬양하죠. 그런데 예수님의 감사와 찬양은 좀 다릅니다. 이 감사와 찬양의 시점을 보시면 문제 앞이었고 부족함 앞이었고 결핍과 모자람 앞이었습니다. 아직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여전히 굶주리는 이만 명이 있습니다. 배고픔이 아직 있는 그 시점에서 하나님께 감사와 찬양을 드린 것입니다. 이렇게 예수님께서 문제가 아직 해결되지 않은 상태에서 굶주림과 부족함이 많은 상태에서 감사와 찬양을 드릴 수 있었던 이유가 있습니다. 시선 때문이에요. 예수님의 눈과 마음이 문제에 가 있지 않고 하나님께 가 있습니다. 만약에 문제에 가 있다면 감사와 찬양 대신에 원망과 불평이 나왔겠죠? 시선이 문제 앞에 있는 사람들은요, 절대로 감사 찬양할 수 없습니다.
우리가 출애굽기에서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보면은 잘 알 수 있죠. 그들이 늘 원망불평을 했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그들의 시선이 늘 문제 앞에 머물러 있었기 때문입니다. 문제와 부족, 고난과 불편함에 그들의 눈과 마음이 집중되다 보니까 하나님이 보이지 않아요. 하나님이 주신 축복들을 헤아려 볼 수 없어요. 그래서 엄청난 축복을 많이 받고도 그들은 늘 원망 불평이 쏟아져 나온 것입니다. 근데 예수님, 오늘 본문에 예수님을 보시면 시선이 이만 명의 굶주린 군중에도 가 있지 않고 꼬마의 작은 오병이어에도 가 있지 않고 한심한 제자들에게도 가 있지 않습니다. 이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기적을 베풀어 주실 하나님께 예수님의 마음과 눈, 시선이 집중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풍성하심, 부유하심, 선하심, 인자하심, 긍휼과 자비를 바라보면서 감사하고 찬양하고 있는 것입니다. 오늘 이 부족함과 문제 속에 숨겨놓은 하나님의 깊은 섭리와 계획이 있음을 믿기 때문에 감사와 찬양이 나오는 것입니다. 아직 문제는 해결되지 않았지만 환경은 그대로지만 감사와 찬양으로 하나님을 높여 드릴 수 있었기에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기적을 행하시는 일을 지금 시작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십일 장을 보시면 예수님께서 죽은 나사로를 살려내시는 기적 이야기가 나옵니다. 예수님께서 그때도 죽은 나사로가 살아나기 전에 그 문제 앞에서 시선을 하나님께 두시고 감사 찬양을 드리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예수께서 눈을 들어 우러러 보시고 똑같은 단어가 나오죠. 가라사대 아버지여 내 말을 들으신 것을 감사하나이다. 예수님은 이 문제와 부족함, 이것을 찬양의 도구로, 감사의 도구로, 기도의 도구로, 예배의 현장으로 만들고 계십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기적을 행할 수 있는 믿음으로 보시는 거예요. 그리고 움직이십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을 봐보셔도 동일한 이야기가 나오죠. 바울과 실라가 매맞고 감옥에 갇혔습니다. 하나님께 기도하고 찬미를 올려드립니다. 문제가 해결된 그 다음에 그렇게 한 게 아니에요. 문제가 해결되지 않았지만 여전히 감옥이지만 감사와 찬양을 올려드립니다. 하나님은 그것을 믿음으로 보시고 기적을 행하셔서 옥문을 여시고 빌립보 교회가 개척되는 이 기적을 행하여 주셨습니다.
뭐 문제가 풀린 다음에 감사하고 찬양하는 거 누가 못하겠습니까? 그러나 믿음의 사람들은 문제 속에서도 고난 속에서도 굶주림 속에서도 해결되지 않은 문제 속에서도 감사와 찬양과 예배를 드리는 사람들입니다. 그 감사와 찬양이 바로 하나님께서 기적을 행하시고 문제를 해결하시는 비결이 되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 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제 해결의 비결은 나눔입니다. 시선도 중요하고 미리 감사하고 찬양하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런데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게 나눔입니다. 오늘 본문의 기적의 핵심 요소는요, 나눔입니다. 저는 오늘 본문을 이렇게 묵상하다 보니까 네 번의 나눔을 보게 되었습니다. 첫 번째는 어린 꼬마 아이가 오병이어의 점심 도시락을 나누었습니다. 두 번째, 예수님은 그것을 받아서 다 드시지 않고 제자들에게 떼어서 나누어 주셨습니다. 세 번째, 제자들은 그 조각을 받아서 자신들이 다 먹지 않고 군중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네 번째, 군중들도 그 조각을 받아서 먹지 않고 옆에 있는 사람들에게 떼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이렇게 네 번의 나눔이 나옵니다. 이만 명의 군중들이 오십 명씩 백 명씩 이렇게 원을 그리고 앉아 있었습니다. 군중들이 서로 옆에 있는 이웃에게 자신에게 돌아온 분량을 떼어서 나누어 주었을 때 그 나눔을 통해서 기적이 끊임없이 끊임없이 일어났습니다. 그 나눔의 결과가 이만 명이 전부 배불리 먹고 열두 광주리가 남은 것입니다. 오늘 오병이어의 기적이 처음부터 갑자기 이만 명이 먹을 수 있는 분량의 떡이 나온 것이 아닙니다. 나눔을 통하여서 그 기적이 계속 생겨나게 하신 것입니다. 우리 인생의 경제의 문제, 여러 가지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은 어디에 있는가? 나눔에 있다라는 것을 오늘 본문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나눔을 보시면요, 많아서 나누고 남았기 때문에 나눈 게 아닙니다. 자신도 부족해요, 먹을 게. 모자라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나도 필요한데 이것이 없으면 안 되는데, 그럼에도 더 가난한 이웃, 양식이 없는 이웃에게 떼어서 나누어 주었습니다. 하나님이 그 나눔에 역사하셔서 이렇게 기적을 행하신 거예요. 나눔이 기적의 비결이다. 이것을 우리들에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제가 아는 목사님 한 분이 엘에이에서 지금 목회를 하고 계시는 분이 있는데요. 그 아버지가 일찍 돌아가셨습니다. 그 아버지가 돌아가실 때 다행히도 집을 하나 샀습니다. 그 집을 하나 남겨두고 돌아가셨어요. 그래서 그 어머니가 과부가 되어서 세 자녀를 기르셨습니다. 가난한 시절이었기 때문에 참 먹고 살기가 어려웠었죠. 그런데 어느 날 자기 동네에 가난한 과부 가족이 돈이 없어가지고 살던 집에서 쫓겨 나오게 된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살림살이들이 길가에 놓여져 있고 그 어머니와 아이들 세 명이 갈 곳이 없어서 그렇게 서 있는 장면을 보게 된 것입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어머니께서 그 과부 가족 네 명을 자기 집으로 들여서 함께 살면서 도움을 주었습니다. 당시에는 여자들이 할 수 있는 일들이 직업이 별로 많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 목사님의 어머니께서 결혼할 때 받은 금반지와 목걸이, 폐물들을 주어서 그 과부 아주머니가 나가서 독립생활을 할 수 있도록, 자립할 수 있도록 도와준 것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그 목사님의 어머니는 신학 공부를 하게 되어서 전도사님이 되셨습니다. 그 자녀 세 명은요, 공부를 잘 하셨습니다. 그래서 세 명 다 미국으로 오셔서 학교 공부를 다 마치셨어요. 결혼도 잘해서 다 부유하게 살고 있습니다. 어느 날 그 어머니께서 교회에서 이렇게 기도를 하면서 하나님께 이렇게 감사하면서 이렇게 기도를 드리셨어요. 하나님 아버지, 어떻게 과부의 힘으로 자녀 세 명을 다 미국 유학을 시킬 수 있었겠습니까? 하나님 주신 축복들이 너무 풍성해서 말로 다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 이렇게 눈물을 흘리면서 하나님을 찬양하며 기도하고 있는데 하나님께서 환상을 하나 보여주셨습니다. 그 환상이 뭐냐면 오래전 자기 동네의 그 과부와 세 자녀가 돈이 없어서 길거리에 쫓겨나서 갈 곳이 없어서 서 있었을 때 집에 초대해 주어서 도와주었던 그 환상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이런 말씀을 주셨습니다. 갈 곳 없는 나의 자녀들을 너희 집에 들여 자식같이 돌보아 주었는데 그때 나는 너의 자녀 삼남매를 책임져 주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말씀을 주셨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인생에 문제가 있을 때 하나님 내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나의 미래를 도와주시고 바꿔주세요. 그렇게 하면 하나님 도와주십니다, 분명히. 근데 그냥 도와주시고 바꿔주시는 것이 아닙니다. 성경의 원리와 영적 원리와 법을 따라서 도와주시는 것입니다. 누가복음 육 장 삼십팔 절을 제가 읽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이것이 하나님의 원리와 법칙입니다. 하나님은 인색한 하나님이 아닙니다. 절대로. 풍성하게 주시는, 넘치게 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그런데 한 가지 조건이 있어요. 먼저 주라는 것입니다. 심으라는 거예요. 이것이 하나님이 설정해 두신 영적 원리요, 축복의 시스템입니다. 하나님 나를 도와주세요. 내 경제 문제를 해결해 주세요. 이렇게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는 말씀에 순종할 수 있는 기회와 환경을 주시고 나의 것을 나눌 수 있는 가난한 사람들을 보내주십니다. 그래서 말씀에 순종해서 씨를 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그 씨를 하나님께서 자라나게 하시고 또 열매를 맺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회를 주실 때 씨를 심고 많이 뿌릴 수 있어야 합니다. 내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는 비결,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세 가지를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시선을 문제에서 하나님께 옮기라. 두 번째, 문제를 감사와 찬양과 예배의 기회로 삼으라. 세 번째, 나누라는 말씀에 순종해서 씨를 뿌리는 것입니다. 시선, 감사, 나눔. 이 세 가지가 우리의 인생의 문제를 해결하고 하나님의 기적을 경험하는 비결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의 시선이 문제를 벗어나서 하나님께 머물도록 도와주옵소서. 문제와 고난이 감사와 찬양과 예배의 도구가 되게 해 주옵소서. 가난과 궁핍 속에서도 나눔의 씨를 뿌리고 백 배, 육십 배, 삼십 배의 결실을 거두어서 우리의 삶에도 오병이어의 기적이 끊임없이 일어나는 은총이 있게 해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